안녕하세요. 일월 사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전국 전세가격이 이천이십이 년에 가장 많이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임대차 삼 법 도입 후 급격히 올랐던 전세가격에 대한 보증금 부담이 커지며 변동률이 급격히 널뛰는 분위기입니다. 게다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신규 계약과 갱신 계약의 보증금이 단지에 따라 이중, 삼중으로 다양하게 벌어진 만큼 올해 아파트 입주 물량이 몰리는 지역에서는 단기 폭등했던 지역들을 중심으로 전세금 반환 이슈가 사회 문제로 부각될 전망입니다. 서구 케이아이엘오비와이티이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칠구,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이 점 삼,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칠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시 서구 전체 백삼십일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팔백십팔 개로 지난주 대비 열아홉 개 증가하였습니다. 이 개 단지에서 매물 이 건이 가격을 올리고 팔 개 단지에서는 팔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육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서대신동 이가 대신 이 차 푸르지오의 백육 동 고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육 점 칠억에서 팔 점 오억으로 일 점 팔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서대신동 이가 보람더하임 주상복합 위 백일 동 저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팔오억에서 삼 점 일억으로 영 점 이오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서대신동 이가 한우리빌리지 이 차 주상복합 위 일 동 십 층 팔십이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오억에서 이 점 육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팔백십팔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백오십이 개, 십팔 점 오팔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삼백팔십이 개, 사십육 점 칠 퍼센트, 동일 매물은 십삼 개, 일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영 점 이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삼백팔십삼 개, 사십육 점 팔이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백사십팔 개, 십팔 점 영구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십육 개, 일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오 점 칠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부산시 서구 백삼십일 개 아파트 단지에는 이백사십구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사십삼 개 평형에서 십칠 점 이칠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삼십 점 오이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사 점 육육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부산시 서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동대신동 이가 삼익 평당가가 이천칠백오십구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서대신동 일가 대신푸르지오 평당가가 이천백삼십육만 원으로 이 위, 서대신동 이가 대신 이 차 푸르지오 평당가가 이천백만 원으로 삼 위, 암남동 힐스테이트 이진베이시티 평당가가 이천사십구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동대신동 삼가 브라운스톤하이포레, 서대신동 이가 대신해모로 센트럴, 동대신동 일가 동대신역비스타동원, 토성동 일가 토성동경동리인타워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